9월 1일 날 1학년 3교시에서 4교시 진로탐색 활동이 있는데요. 10시 30분에서 11시 55분까지예요. 네, 그 활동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업에 들어오시면은요, 여러분 1학년 전체방 있으시죠? 네, 여기서 들어오시면 9월 1일 프로그램에 대한 게 이렇게 안내가 돼 있을 겁니다. 지금은 예약을 해놓고 아직은 올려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 이렇게 회색으로 보이지만 여러분은 여기 순서에 있는 대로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과제 수행 안내라고 하는 곳을 누르시면은요, 과제 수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동영상으로 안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동영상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출석 체크 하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나에게 맞는 미래 직업이라는 과제를 하시는데요. 이 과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어떤 것들이 필요하다는 안내가 나와 있고 마지막에 이렇게 활동지가 들어 있어요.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떤 내용이냐 하면 우선 준비물은 종이 퍼즐 여러분 다 나눠드렸잖아요. 종이 퍼즐하고 그 다음 채색 도구를 준비를 하세요. 네, 두 개 가지고 우리가 나에게 맞는 미래 직업은 어떤 걸까를 찾아서 그 직업에 대한 걸 조사를 하고 그거를 종이 퍼즐에 표현하는, 활동지와 종이 퍼즐에 표현하는 그런 활동이에요. 선생님의 개입 없이 여러분이 2시간 동안 과제형으로 하는 수업이니까 여러분이 이제 스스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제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활동지 작성에 대해서 좀 안내를 드릴게요. 활동지에 보면 제일 처음에 그 하는 방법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어요. 1번부터 8번까지. 그래서 이 순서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같이 해볼까요? 먼저 커리어넷에 접속을 하세요. 여기 눌러서. 자, 그러면 커리어넷에 가면 커리어넷에 가서 미래 직업에 대한 검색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미래 직업이라고 검색하시고 들어가면 여기 미래 직업 직업정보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면 미래 직업에 대한 게 나오는데, 자, 한 페이지에 한 10개씩 5페이지가 있으니까 50개의 미래 직업이 있어요. 그래서 앞에만 보지 마시고 이거 저것 보시면서 어떤 게 마음에 드는지 골라서 우선 3개를 제일 마음에 드는 거 3개를 한번 골라보세요. 그래서 아, 홀로그램 전문가가 괜찮겠다라고 하면 홀로그램 이렇게 3개를 고르시는데 그냥 겉만 보고 고르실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요 안에 누르고 들어가면 이게 어떤 쪽이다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래서 하는 일이라든가 어느 분야에서 활동하는지, 어떤 자격이 필요하고 어떤 능력이 필요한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읽어보시고 마음에 들면 활동지에다가 쓰세요. 그래서 관심 직업 1, 2, 3, 3개의 직업을 먼저 고르시고요. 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직업 하나를 이제 심층적으로 한번 탐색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써 있는 내용 중에 직업명, 하는 일, 관련 직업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묻는 내용들을 한번 다 적어 보세요. 자, 그런데 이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기 있는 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뇌는 다 쉬는 상태에서 복사 붙이기, 복사 붙이기, 복사 붙이기 이렇게 하면 이게 여러분 진로 탐색에 도움이 될까요? 그렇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선생님 복사 붙이기 금지예요. 금지하시고 일단 읽어본 다음에 이해가 되셨잖아요. 그럼 이해되셨으면 자기의 말로, 자기의 언어로 다시 한번 써주세요. 자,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뇌도 발달하고 그리고 이게 자기 정보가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복사 붙이기 하는 거 하지 않도록 하세요. 그래서 정보를 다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별표로 아, 이 직업과 내가 어느 정도 맞는지에 대한 거를, 그 다음에 현재 능력과 뭐 얼마큼 일치하는지에 대한 거를 좀 이렇게 써주시면, 별표로 표시해 주시면 좋겠어요. 별이 5개가 최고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적합도가 한 3개 정도야. 그럼 나머지 2개의 별을 지우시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용을 좀 정리해 주세요. 네, 다 하신 다음엔 이 진로를 탐색하고 보니 내가 앞으로 진로를 찾을 때 앞으로 어떤 행동을 더 해야 되겠다든가 아니면은 이걸 탐색하면서 느낀 점이 어떤 게 있다든가 하는 것을 적어주세요. 이거는 여러분 담임 선생님이 생활기록부에 여러분에 대해서 이제 아, 이 학생의 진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걸 적을 때 참고가 됩니다. 그러니까는 위에 선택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 적는 것까지, 느낌 적는 것까지 허투루 하지 마시고 진짜 탐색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보가 잘 정리가 되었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 머릿속에 아, 이 직업은 어떤 모습으로 근무를 하고 있을 거야, 활동을 하고 있을 거야, 혹은 이 직업에 대한 키워드 이런 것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우리 종이 퍼즐 다 나눠드렸잖아요. 그 종이 퍼즐에다가 예쁘게 그림과 글씨로 꾸며주세요. 윗면에다가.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걸 퍼즐놀이 할 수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채색 도구를 이용해서 막 검은색 펜 이렇게만 하지 마시고 채색 도구를 이용해서 알록달록하게 이미지와 그 다음에 퍼즐 이런 것들을 잘 한번 꾸며주세요. 그 다음에 그 꾸민 퍼즐은 사진을 찍어서 요 안에다 넣어주시는데요. 사진 넣는 방법 한번 알려드릴까요? 네, 사진은 삽입이라고 하는 그 이미지 업로드 요 메뉴를 통해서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은 미리 찍어 놓은 사진, 수의사 사진이 있는데요. 자, 그걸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이상한 데 갔죠? 네, 잘못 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커서를 잘못 놔서 그렇죠. 자, 반드시 커서를 빈칸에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를 여기다 이제 넣으시면 되겠죠? 자, 선생님 지금 잘못 넣은 거를 잘라내기 붙이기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만일의 경우에 이렇게 된 게 불편하다, 난 똑바로 하고 싶어 라고 하거나 혹은 크기 조절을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보면 크기 조절 버튼도 있고요.
자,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회전도 가능해요. 자, 여기 있는 거 누르시고 이렇게 하면 회전이 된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크기 조절해서 칸에 딱 맞게 넣으시면 조금 더 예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만든 퍼즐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설명을 잘 이해하셨을까요? 네, 여러분이 스스로 진로 탐색을 하는 시간입니다. 자기주도적으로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여러분이 잘 하실 거라 믿어요. 네, 그러면 활동 잘 하시고 보고서 작성해 주세요.